오늘은 유준이 이유식 용기랑 저희 정리한 거를 같이 공유하려고 해요. 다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이유식을 시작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글라스락 제품이거든요. 요 과도랑 과일 먹을 과도랑 요거 그리고 플러스 세트인데, 사실 막 생선이나 이런 건 거의 큐브로 사기 때문에 야채 쓸 일이 많아서 도마는 그렇게 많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게 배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지금 안 썼잖아요. 하나만 쓰고 있는데 지금 나무 도마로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요거랑 원래 요런 스파츌라, 이게 지금 이건 글라스락 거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글라스락 거, 그다음에 요거, 그다음에 칼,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세트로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글라스락 거는 요 끝이 좀 이렇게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건 지금 퍼기 거 샀는데 산지 좀 됐는데 이건 조금 단단해서 요거는 퍼기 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글라스락 거는 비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흠집이 나죠. 근데 글라스락 거는 아까 저 스파츌라 거도 흠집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건 좀 단단해서 요거는 글라스락 거 쓰고 있는데 조만간 요것도 바꿀 예정입니다. 이제 죽 이렇게 섞거나 덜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볶을 때, 음식 볶을 때 좀 많이 써요. 초기 이유식 할 때는 또 구매를 해야 되는 게 요 베이비분, 요거는 지금 스몰 사이즈인데 미니 사이즈 있어요. 요거 되게 조그마한 거. 근데 요게 좋은 게 이렇게 사이즈 조절도 되는데 좀 탄탄해요. 탄탄해서 씻기도 편하고 이게 이 입구도 좀 넓어서 잘 담아지는 편이고, 탄탄한 재질이다 보니까 이렇게 접히지는 않아서 외출하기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런 식으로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아까 거보다 조금 폭이 낮긴 해도 이게 이런 식으로 접혀요. 잘 접혀요. 그래서 저도 이제 친정 가거나 외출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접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가지고 다니기 좋아요. 여행 갈 때도 그렇고. 돌 지나면 이제 자기주도 이유식을 시작하거든요. 근데 애기들이 이제 의자에 굉장히 많이 흘려요. 밑에 바닥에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 턱받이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테이블 밑에 이렇게 스트링으로 감싸서 이렇게 해서 여기 벌려서 식판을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이게 요 사이로 떨어지는 것들을 다 막을 수 있어요. 아, 베이비클로 건데 되게 얇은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쓰고 나서 그냥 그 싱크대 있는 데다가 물에 담가놨다가 퐁퐁 조금 풀어서 이렇게 싹싹 하면 금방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자기주도 이유식 시작할 때는 이런 걸로 해야지, 안 그러면은 다 그거 식탁에 묻은 것도 닦고 바닥에 떨어진 것도 닦고 하면은 굉장히 많이, 애기 옷도 되게 많이 젖고 또 갈아입히려면 되게 수고스럽거든요. 점심 저녁을 그렇게 먹이면 하루가 금방 가서 이거 정말 추천드려요. 그래서 요거 자기주도 이유식할 때 쓰고, 요거는 외출용으로 쓰고, 거의 집에서는 요걸로 쓰고, 그래서 딱 이렇게 3개 정도 심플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턱받이는 요렇게. 초기 이유식할 때는 요거 미니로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글라스락 워낙 유명한 거라서 알겠는데 네모난 거는 설거지할 때 조금 불편해요. 원형이 그 보냉백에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여기 보면 이렇게 스팀 홀더 있어서 전자레인지 돌리기도 좋고, 보면은 이게 180까지 용량이거든요. 180. 그래서 초기부터 지금까지 쭉 잘 쓰는 것 같아요. 이게 두께가 탄탄하고 전자레인지도 되고 요거 제가 처음에 3개를 샀는데 3개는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넉넉히 한 6개 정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준이는 좀 잘 먹는 애기라서 나중에 180이 조금 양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가로 요게 230까지 담기거든요. 그래서 요걸 추가로 사서 요즘에는 여기다가 죽을 많이 담아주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요거 3개, 요거 3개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거의 오전에 죽 담는 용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먹는 애기들은 요거. 근데 둘 다 락앤락 제품인데 원형으로 된 거를 추천드려요. 근래에는 거의 제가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젖병 소재라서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열탕 소독도 다 되고 전자레인지도 다 가능해서 간식 같은 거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친정 갈 때 사실 이 유리에 들고 다니기 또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벼운 거 여기에다가 점심 볶음밥이나 덮밥 같은 거 넣고 엄마 집 가서 아니면 바깥에 외출해서 살짝 데워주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다이소 제품에서는 요거 괜찮더라고요. 용량도 꽤 크고 그래서 요거 추천드리고, 유준이가 이제 볶음밥 같은 거 제가 한꺼번에 한 세네 개씩 만들어 놓으면은 저 락앤락 제품이 조금 가격대도 있고 조금만 두기는 좀 그래서 사각형으로 된 거 찾다가 이게 네오플레임인가? 다이소에서 같이 협력을 하는 건데 이게 좋은 게 이 원래 락앤락 보면 여기 고무 패킹 있잖아요. 거기 안에 막 곰팡이도 쓰고 다 빼서 닦아야 되는데 이건 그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다 비어있거든요. 일체형이라 세척도 편하고 깔끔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요것도 이제 덮밥이나 볶음밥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놔서 소분해서 쓸 때 쓰고 있어요. 요거 다이소에서는 요거 2개 강추. 원래 저희 영상에서 제일 많이 보였던 거 이거 퍼기 찜기. 이거는 진짜 정말 정말 잘 쓰는 아이템. 이게 지금 제가 용량을 800ml 큰 걸로 샀거든요. 사실 2개를 샀는데 하나는 고구마 삶다가 태워 먹었어요. 근데 실리콘이라서 그 탄 냄새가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애기 거라 가지고 그냥 버리고 지금 이거 한 개로 쓰고 있는데 거의 간식 만들고 뭐 야채 큐브 돌리고 고구마랑 감자 삶고, 아니 삶는 약간 데운다고 했나? 근데 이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거의 진짜 강추 강추 없어서는 안 돼. 아, 아까 이거 빼먹었는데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알뜰 스푼. 근데 이게 진짜 탄탄하고 좋더라고요. 보면은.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닌자 초퍼 많이 쓰는데 이렇게 하면은 싹싹 긁혀요. 그리고 애기 거 이렇게 간단간단 해도 좋고 열탕 소독도 되고 무조건 강추 아이템, 숨은 꿀템 아이템. 다이소의 알뜰 스푼이라고 하면은 잼 같은 거 덜 때도 싹싹 다 모서리까지 긁힌다고 하더라고요. 주먹밥 같은 거 만드는데 제가 이렇게 비닐장갑 끼고 이렇게 손으로 하니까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이게 한 입 크기로 만들어야 되니까 작게 만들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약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본 건데 진짜 좋아요. 이거 이렇게 열어서 여기 안에 밥을 담으면 이렇게 보면 미니 주걱을 주거든요. 진짜 조그마한 거. 여기다가 밥 이렇게 볶아놓은 거나 이런 거를 여기 주먹밥 할 거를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닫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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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고 흔들면은 동그랗게 주먹밥이 돼요. 돼가지고 열고 그냥 이렇게 톡톡 덜면 돼요. 진짜 신박함. 시간을 단축시킬 수도 있고 모양도 예쁘게 만들고 또 일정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미니 주걱 여기 이렇게 딱 소량소량소량 넣을 수 있게 해주는 요새 잘 쓰고 있는 꿀템. 그리고 요거는 제가 또 퍼기에서 같이 산 건데 애기 그 처음 숟가락, 애기 숟가락질 할 때 좋더라고요. 딱 한 손에 잡혀서. 포크는 사실 포크의 기능을 거의 못 써요. 애기들이 포크를 좀 어려워하기도 하고 이거 날카롭지도 않아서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 스푼은 요거트 먹을 때나 아니면은 이렇게 간단간단한 덮밥 같은 거 잘 뭉쳐진 거 먹을 때는 한 번씩 써요. 요거 근래에 잘 쓰고 있는 요거 거의 국민템 에디슨 거. 지금 하나 세트는 친정집에 가 있고 요게 보면은 포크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되어 있어서 면이나 스파게티나 국수 이런 거를 잘 이렇게 집게 도와줘요. 그래서 요게 뒤에는 실리콘이라서 식기세척이랑 열탕 소독 다 되고 청결하게 유지가 가능하더라고요. 엄마 집에 있는 거는 요 케이스가 이렇게 딱 반만 해서 훨씬 외출하기가 더 좋은데, 요거는 좀 케이스가 좀 녹대대한 거라 가지고 조금 부피가 있는? 그치만 제가 많이 써본 건 아닌데 이게 제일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애기 쓴 게. 유준이가 한동안 아플 때 썼던 건데 이 실리콘 약병 이게 지금 쭉 거거든요. 쭉, 쭉. 이게 이 눈금이 저희 병원에서 주는 그 일회용 물병 물약통 그거 눈금이랑 똑같대요. 그래서 딴 것들은 한 번씩 용량 차이가 나서 조금 애기들 약 먹일 때 난감하다고 하긴 한데 이거는 거의 용량 차이가 똑같다고 하고, 이 실리콘이라서 열탕 소독도 되고 유팡도 되고 확실히 좋아요. 이게 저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 유준이가 거의 한 일주일 넘게 계속 열나고 아프고 그러면서 해열제 먹이고 약 먹이고 하니까 일회용 약품 계속 씻고 또 쓰고 하니까 청결하지도 않고, 그리고 한 번씩 유준이가 아구창 걸리잖아요. 그것도 마음에 걸리고 그래서 웬만하면 열탕 소독 해주려고 하거든요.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데 요거 실리콘 약병 3개 세트예요. 근데 3개 써보니까 3개는 좀 부족한 것 같고 6개 정도 있으면은 좋은 것 같아요. 해열제도 먹이고 약 먹이고 할 때 이제 또 강추. 그리고 이게 처음에 이제 흡착 고래볼 요거 퍼기 거거든요. 여기에 이제 요거트 같은 거나 아니면 볶음밥류 이렇게 데워서 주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애기가 이런 거를 막 들고 이러진 않은데 처음에는 막 이렇게 엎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흡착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퍼기 거 요거는 흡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막 애기가 이렇게 해도 상에서 잘 안 떨어지고, 요것도 지금 요거트 볼로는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유준이가 막 들고 엎거나 이러진 않아서 그냥 이렇게 간단간단한 것도 쓰는데 유준이가 뽀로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여기에 이제 뭐 떡볶이나 과자나 과일 같은 거 담아주는 간식 그릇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유준이한테 뽀로로 가지고 와 하면 이거 가지고 오거든요. 이것도 귀여워서 샀어요. 이건 다만 그 열탕 소독이 안 된다는 조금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로코유 거는 제가 선물 받았거든요, 세트로. 근데 요게 초기 이유식 할 때 좋았던 게 용량이 딱 맞아요. 토핑 같은 것도 거기 보면은 이렇게 눈금이 있거든요. 150. 그래서 초기 이유식할 때 토핑 넣고, 이게 지금 다 어차피 실리콘이랑 열탕 소독도 되고 전자레인지도 돼서 그냥 토핑 넣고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섞어서 먹이면 돼요. 대신 로코유 거 숟가락은 좀 힘이 없어서 초기에 먹이기는 좀 비추고, 리첼이 초기 숟가락으로 제일 좋아요. 이건 초기 썼다가 지금은 그냥 간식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에는 이게 판이 넓어서 근데 로코유가 흡착은 안 돼요. 근데 대신 되게 묵직해서 막 없거나 하지는 않은데 혹시나 이렇게 좀 잘 없는 애기들이라면은 흡착이 없다는 거 좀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요게 이렇게 넓다 보니까 주먹밥 같은 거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좀 펼쳐서 먹을 수 있는 거, 카레라던가 이런 거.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과일 조금씩 담아주고 그러고 있는데 이것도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초기에 진짜 많이 썼고 지금은 거의 이렇게 완전체로는 안 쓰고 이게 이렇게 다 분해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따로 이렇게 여기다가 필요한 큐브만 넣어서 데우는 용도로 쓰고 이 전체는 지금 잘 사용은 안 하는데, 처음에는 진짜 잘 많이 사용을 했어요. 왜냐면은 애기들 거 초기 이유식 할 때는 야채 큐브도 많아서 데워야 할 것도 많고, 또 요즘은 이렇게 다 섞어서 안 만들고 이렇게 뭐 밥 이런 식으로 야채 하나하나 하나씩 다 토핑으로 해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초기 이유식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퍽이라서 흡착력도 좋고 요것도 초기로 좋아요. 그리고 제가 맨 처음에 이것만 갖고 있었는데 이게 나중엔 좀 불편하더라고요. 다 떼지니까 세척도 할 것도 많고 이래서 나중에는 이걸로 바꿨어요. 돌 지나고 나서. 이게 이제 밥 담고 반찬 담고 하기가 딱 좋아가지고 뭐 여기다 국 넣고 반찬 넣고 요걸로 거의 잘 쓰고, 여기 이제 모임 거거든요. 근데 흡착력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모임 거. 흡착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있어서 이제 간혹 보면 외출하실 때 이거 식판 가지고 외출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디 여행 가거나 이럴 때도 이게 지금 다른 것들은 뚜껑이 없는데 요거는 뚜껑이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쯤은 뚜껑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근래에 요거 많이 쓰고, 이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실리콘이다 보니까 이 쓰시는 분들은 알 텐데 기름진 거 이렇게 한 번씩 하면 설거지하기가, 설거지를 퐁퐁을 많이 주방세제를 많이 하고 하는데도 잘 안 져요. 냄새 배임도 있고 색깔 배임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분명 꼼꼼하게 다 설거지를 했는데도 기름기 같은 게 좀 남아있고 착색되고, 그래서 제가 찾아보다가 이거 샀거든요. 이거 완전 완전 강추템. 이게 무슨 탁가린인가 하여튼 뭐 다른 식판도 있어. 도자기 식판. 근데 그거는 식기세척기랑 전자레인지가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이게 지금 곡물 도자기거든요. 이거는 식기세척기도 되고 전자레인지도 돼요. 다 되는 되게 강력한, 이게 지금 엄청 가볍기도 하고 보면은 굉장히 좀 딱 알맞게 깊다고 해야 되나? 너무 깊으면 또 애기가 잘 안 보일 텐데 알맞게 깊어서 여기 뭐 밥 주고 국, 뭐 반찬, 여기다 아니면 세 개 반찬. 요거 근래 제일 맛있어요. 이게 색배임 없고 설거지도 진짜 깔끔하게 뽀득뽀득 잘 되고 뭐 열탕수도 다 되니까 더 위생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를 나중에 유준이가 조금 더 있으면은 요거를 하나 더 추가로 구매할까 봐요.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쓴 것 중에. 그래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보르르. 이거 저희 집에 아직 정수기가 없는데 병원에서 말하기를 그래도 정수물보다는 아직 끓였다가 식힌 물 먹이는 게 좋다 그래서 보르르 아직 잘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저울은 다이소에서 샀어요. 근데 이게 유리라서 좀 별로고 다이소에 흰 색깔 좀 이거보다 작은 저울 있는데 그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닌자 초퍼. 이거는 진짜 그 초기에 베이비무브 끝나고 때쯤 한 중기부터 한 7개월, 8개월부터 사면은 뽕 뽑아요. 제가 진짜 지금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저기 설거지 하고 있어서 본체랑 칼날이랑 지금 저기 건조시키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갈주. 저희가 이제 저희 주방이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일자형이어서 사실 수납 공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유준이 이유식 용기 같은 것도 막 엄청 많이 사지는 못하고 딱 진짜 필요한 것만 딱딱 실속 있게 사는 편이고, 이렇게 딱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는데, 꿀템을 보면은 여기에 유준이 지금 없다. 여기에 그 마이타민이랑 리퀴드 CM 넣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준이가 여기서 빼와요. 여기는 지금 유산균 넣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정리했는데 여기 밑에가 유준이 존이에요. 유준이 존. 싹 정리를 했어요. 원래는 이게 없는데 유준이가 스스로 뺄 수 있게끔 만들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유식 식기들 있잖아요. 여기 지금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랑 뭐 간식통. 그래서 유준이 보고 뽀로로 그릇 갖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밀어가지고 뽀로로 그릇을 가지고 와요. 그래서 유준이가 스스로 꺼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해놓고, 보면 유준이 그 위에 공간에 서랍에 보면은 요거 진짜 좋더라고요. 여기 아까 이제 제가 설명드렸던 용기들이 있는데 여기에 보통 유준이 그 빨대컵, 그 빨대 용기 이렇게 넣어놓고, 이게 지금 대롱, 빨대 대롱. 이게 진짜 좋아요. 빨대 대롱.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빨대 대롱들 놓고 있고, 여기 이제 자주 쓰는 숟가락 놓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런 거 놓고, 여기에 그 요거 여기 이렇게 담아서 보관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말리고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로코의 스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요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여기 밑에는 유준이 갖고 있는 거, 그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지금 유준이 간식 스낵볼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랑 아까 말씀드렸던 턱받이도 여기 모아놓고 있고, 보면은 여기 뒤에는 보냉백 놓고, 요게 사이즈가 딱 좋아요. 보냉백이 유준이가 한 끼 딱 들어가고 간식이랑, 그래서 자주 쓰는 거라서 앞에다 뒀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딱 보관을 해놓으니까 자주 쓰는 거는 딱딱딱딱 꺼내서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정말 정말 치운다고 치운다고 하다가 딱 저에 알맞게 깔끔하게 지금 치워놓은 상태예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강추. 저희처럼 이렇게 좀 주방이 작거나 아니면 이유식 이렇게 딱 깔끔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랑 요거, 요 히든 아이템이 진짜 꿀템인 것 같아요. 요것도 딱 깔끔하게 떨어지고, 유준이 여기 딱 비상약이랑 여기 보면은 유준이 영양제도 이렇게 숨겨서 이렇게 딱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식에 이어서 컵들 소개를 할 건데, 일단 제가 모임코 요거 이게 한 돌 지나면 이게 또 물을 좀 많이 마셔야 변비도 안 오고 좋거든요. 그래서 요 큰 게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외출할 때는 요 사이즈가 딱 좋아요. 지금 유준이 잘 먹기도 하는데 그로미미 거 쓰고 있어요. 지금 빨대는 2단계. 근데 그로미미 게 좀 롱이 넓어서 세척은 편한데 공기가 좀 많이 들어가는 타입이더라고요. 근데 호환성이 좋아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좀 빨대가 단단해가지고 그것도 좀 좋더라고요. 아니, 지금 깨물기 시작해서 보니까 저번에 거는 요 입주 다 깨물어서 뜯어져 있더라고요. 제가 이 지금 요 단단한 걸로 2단계로 바꿔가지고 쓰고 있어요. 그리고 보온 요거는 진짜 하나 있으면 더 좋은, 지금 이렇게 이름 각인되어 있는데 여름이나 아니면은 겨울 지금 특히나 이렇게 외출할 때는 요 스텐 있는 게 물이 빨리 안 식으니까 좋아요. 그리고 에디슨 지금 이거 꼭지는 세척해가지고 제가 딴 데 보관해 있는데 이걸 자기주도 아니 자기주도 빨대컵이라고 집에서 쓰게끔 해놔서 좋은데 단점은 물이 안 셀 줄 알았으나 이게 지금 눈금도 있고 좋아요. 사실 열당속도 다 되고. 근데 이렇게 닫아서 애기가 이렇게 잡고 물을 먹고 이렇게 들잖아요. 그럼 이 옆에서 다 새가지고 내복이 다 젖어서 요새는 잘 안 쓰고 있어요. 집에서도 그냥 빨대컵 이거 주고 있고, 처음엔 안 샜는데 시간 지나니까 이렇게 지지지지 다 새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쉬운 컵이에요. 단단한 몰랑몰랑한 아예 실리콘 컵이에요. 그래서 열탕 소독이랑 유팡도 다 돌릴 수 있고, 이제 돌 지나면 컵으로 먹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살짝 구부려가지고 주고 있어요. 이거 컵 이렇게 뭐 쌓기도 하고 유준이가 만지기도 하고 여기 안에다가 이제 뭐 쌀이나 콩 넣어가지고 촉감놀이도 하고 그래서 좋아요. 컵 두 개 추천. 그리고 이거는 하도 되게 광고를 많이 해서 사긴 샀는데 일명 개구리 컵이라고 해야 되나? 애기 이제 물컵 연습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따다다 돼 있어요. 안에 이렇게 실리콘이 되어 있어서 애기가 물을 먹으면 요 사이로 물이 나와요. 애기가 쪽쪽쪽쪽 빨아 먹어야만 그만큼 나와서 <clears throat> 이렇게 거꾸로 해도 안 새고 옆으로 이렇게 해도 절대 안 새요. 그래서 이제 외출하거나 어디 갈 때 옷 많이 젖으면 안 되니까 그럴 때 주긴 좋은데, 제가 유준이 먹여보니까 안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컵이나 빨대컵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엄청 힘을 줘서 꿀꺽꿀꺽 삼켜야만 먹으니까 좀 답답하기도 하고 불편한가 봐요. 그래서 여기다 물을 주면 조금 아직은 거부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월수가 좀 지나서 주보려고 해요. 다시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이 컵은 그래서 아직은 보류. 그래서 이 정도 컵에 그 다음에 그때 설명드렸던 닌자 초퍼 여기다 해놓고 여기 강추템. 그리고 이거 쿠팡에서 샀거든요. 근데 이게 보면 이렇게 각져 있잖아요. 그래서 물건 담으면 이렇게 세워놓으면 여기 이제 물이 받아지면은 과일 같은 거 물에 좀 담가놓기 좋고, 반대로 이렇게 해서 물을 바로 버릴 수 있어요. 쌀 같은 거 씻을 때도 놓고 쌀 씻고 이렇게 쭉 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좀 불려놓고. 그리고 이 스텐이 좋은 거는 연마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온 거에서 주방세제로 한번 닦아서 바로 쓰면 돼요. 진짜 요새 너무 잘 쓰고 있는 볼. 완전 신박 아이템. 과일도 강추템입니다. 강추 강추 강추템. 처음에 제가 이유식 시작할 때 구매했던 두 개인데 약간 바이블 같은 거거든요. 두 개 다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일단 트니 이유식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한데 보면 이제 나중에는 중기 넘어가면 밥솥 이유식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밥솥 이유식까지 이렇게 완료기 이유식까지 쭉 나와 있고, 보면 이렇게 중기, 초기, 중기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이유식 재료 궁합이 쭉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거 어떤 거가 다 맞는지. 그리고 이제 이유식 준비물 같은 거 제가 이제 영상에 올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게 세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식으로 큐브 어떻게 만드는지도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이렇게 식단표가 아예 나와 있어요. 초기부터 쭉 해서 중기, 후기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고, 마지막에는 재료 궁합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거 찢어서 냉장고에 붙여놓고 쭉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거의 트니 이유식 보고 그 이유식 시작할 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좀 특히 넘어가고 중기랑 후기 갈수록 그 입자에 대해서 좀 갈피를 찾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서브로 봤었어요. 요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자가 눈에 확확 보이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서브로 이렇게 두고 봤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거의 이거 두 개가 같이 있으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초기 이유식 할 때는 강추드립니다. 제가 큐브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요거 정도거든요. 일단 퍼기게 이게 1, 2, 3, 4, 5, 6구짜리 30g짜리 거예요. 이걸 일단 두 개 제가 처음에 샀었는데 초기 입자 할 때, 근데 이게 되게 보면은 이렇게 되게 짱짱하게 잘 닫혀요. 그래서 그리고 뺄 때도 되게 쉽고 착색도 좀 없는 편이라서 요걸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두 개만 산 게 좀 아쉬울 정도로 만약에 다시 간다고 하면 요거는 한 네다섯 개 정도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유준이가 돌 지나서 완력이까지 하고 유아식까지 하고 있어도 잘 쓰고 있어서 요거 두 개는 진짜 강추, 퍼기 거 강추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50짜리예요. 큐브가. 그럼 50짜리 1, 2, 3, 4, 5, 6 이렇게 6개 들어가 있는데 제 큐브는 많이 있을수록 좋거든요. 완전 다다익선. 지금 하나, 둘, 셋, 넷. 총 4개가 있어요. 50g짜리 거의 야채 큐브용으로 많이 써서 요거 진짜 많이 쓰고 있고, 이게 그리고 이 30g짜리가 왜 좋냐면은 일단은 거의 그람수로 했을 때 30g짜리가 레시피 제일 많기도 한데 지금 유준이가 왜 고기를 30g 먹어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소고기나 닭고기 하나씩 30g씩 되어 있으니까 넣어서 주기 좋아요. 그래서 이게 좀 추천드리고, 이게 20에서 25g까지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5개 있네. 5개. 요것도 진짜 많이 썼어요. 요거는 거의 이제 뭐 서브로 양파나 단호박이나 이런 식으로 넣을 때 많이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초기 쓸 때는 요 10g짜리 되게 많이 쓸 거예요. 하나씩 먹어봐야 되니까. 근데 저는 일단 이거 하나로 계속 썼었는데 요것도 한 2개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많이 안 써요. 10g짜리는. 그리고 이유식 큐브 이렇게 만들면 이거를 다 지퍼백에 넣으면 냉동실이 엄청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창신리빙에서 나온 사실 김밥 재료 박스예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김밥 재료에서 이렇게 칸칸마다 있는데, 이렇게 이게 지금 50g짜리 야채 큐브거든요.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 밑에도 이런 식으로 있어서 이게 냉동실에서 보관하기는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유준이가 깼어요. 유준이가. 가보도록 해서 이렇게 이유식 큐브 그리고 이거 두 개까지 강추. 이렇게 요새 유아식 시작하고 과일 같은 거 먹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귤 같은 얼룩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제거제를 샀는데 진짜 좋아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묻은 거를 이렇게 뿌리고 한 5분 정도 냅둬주면 돼요. 이렇게. 우와.
5분 정도 있다가 물건 빨 때 같이 삶아서 빨아주면 끝. 그냥 세탁기 아까 그거랑 애기 옷이랑 같이 넣어주고 삶음으로 해서 이따 만나. 보면은 다 없어졌어요. 여기도 없던 거 다 없어졌어요. 아주 깨끗하게 지워졌답니다.